축구장 안에 들어가지 않았는데 어떻게 축구를 배울 수 있겠습니까? 골프장, 골프 경기장 안으로 들어가지 않았는데 어떻게 아이언샷을 배울 수가 있겠습니까? 아이스링크로 가지 않았는데 어떻게 스케이트의 트리플 악셀 점프를 배울 수가 있겠습니까? 축구가 맞는지, 골프가 맞는지, 혹은 아이스하키가 맞는지 아직 알 수가 없죠. 그것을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축구장 안으로 들어가서 해보는 방법 외에는 없습니다. 국가통계포털 통계청 데이터이죠. 거기를 봤더니 취업을 준비하지 않고 그냥 쉰다라고 답한 청년층이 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 응답자가 오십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되었다. 청년층 취업슴 인구 이십삼 년도에 사십구만 명이고요. 이십사 년도에 오십만 명 이상을 찍고 있습니다. 점점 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쉬었음이에요. 취업 활동을 하지 않아요. 하지를 않습니다. 그냥 집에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뭐 하냐 지금. 그냥 집에 앉아가지고 먼 산을 보고 있는 건 아니에요. 왜요? 손안에 세상과 소통하는 도구는 있거든요. 에스엔에스 활동에 대한 전반적인 활동은 우리나라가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트렌드 모니터의 이천십팔 년 조사, 좀 오래된 조사입니다만 이 조사는요, 이때부터 계속됐고 그 추이는 계속됐어요. 에스엔에스에서는 모두들 나 자신의 행복한 모습만을 보이고 싶어하는 것 같다. 육십팔 점 팔 퍼센트예요. 알아요. 나의 삶보다는 인스타에다가 딸기 뷔페 가서 탁 찍고 오랜만에 소소한, 자기가 무슨 소소해요. 지금 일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하면서 소소한 행복 탁 찍는 거죠. 네, 십만 원짜리 메리어트 호텔 가고 이런 데 가가지고 엄청 어렵게 큰맘 먹고 와놓고 인스타에다는 소소한 이렇게 적는 거죠. 현재의 나의 삶보다는 온라인상에서 삶을 훨씬 멋져 보이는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에스엔에스와 미디어에 나타나는 상향 평준화된 모습으로 인해서 진짜 평범한 삶은 가려지고, 내가 어렵지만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전공이든 직장이든 어떤 직종이든 어떤 회사든 어렵지만 내가 그걸 선택해서 해봄으로써 그 다음 단계로 나가기보다는 중첩 상태를 오랫동안 유지하려는 성향이 굉장히 강해졌어요. 제가 지금 청년 세대를 말씀드리고 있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제가 오늘 후반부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경영자도 비슷하다는 이야기예요. 경영자도 이거 해볼까 저거 해볼까 이거 만들어볼까 저거 만들어볼까 여기랑 거래해볼까 저기랑 거래해볼까 망설이다가 선택의 유보 상태로 가다가 일 년 지나간다니까요. 지금 일월 달입니다. 결정하고 실행해봐야 새로운 삼월을 맞이할 수 있는데 안 간단 말이죠. 그걸 뭐라고 그래요? 황금 티켓 증후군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별로 안 좋은 단어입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오이시디 한국경제보고서 이천이십이 년에 따르면 한국은 명문대학, 대기업, 공기업, 취업 등 낮은 확률의 황금 티켓을 손에 쥐기 위해 개인들이 모든 노력을 쏟아붓고 있다면서 이를 황금 티켓 신드롬이라고 표현했죠. 삼성, 엘지, 현대, 요즘 에스케이, 예, 카카오, 네카라 쿠베당토, 예, 네카라 쿠베당토 가기에서 하는 거예요. 거기 아니면 그냥 loser인 것처럼 그렇게 간단 말이죠. 또 직장에서는 또 어떻습니까? 승진! 그거 아니면 loser인 것처럼 그렇게 되죠. 창업하면 어떻습니까? 아이피오! 그거 아니면 다 그냥 loser인 거예요. 아니 그 뭐 아이피오도 안 하고 무슨 사업한다 그래? 아이피오 정도는 해야 사업이지. 이런 이야기를 그냥 뭐 우린 너무 듣는단 말이죠. 의대 가야지, 서울대 가야지, 삼성 가야지, 에스케이 가야지, 아이피오는 해야지. 아, 그래도 투자 에이씨리는 받아야지. 그게 창업이지. 그냥 뭐 황금 티켓 증후군.
황금 티켓 주고 아주 극소수만 하고 있는 일부를 하지 않으면 마치 loser인 것처럼 생각한단 말이죠. 이게 뭐예요? 안타깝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속에 이게 상대 비교 의식이죠. 이 상대적 비교 의식이 우리를 발전하게 하고 경쟁력을 갖게 해주었지만 뒤집어서 보면 이 경쟁 심리 때문에 너무나도 힘든 거예요. 이게 유튜브 이종범의 스토리 캠프, 청년들이 많이 보는 유튜브 채널인데 이분이 재밌는 이야기를 청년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해주었는데 어떤 이야기냐면 들어보십시오. 어떤 특정한 일을 하는데 그걸 위한 특정한 재능이 뭐가 필요한지를 알고 있는 사람은 사실 직업인들 중에는 없습니다. 오직 그 일을 안 해본 사람들만이 재능에 대한 이야기를 하더군요 라고 말했어요. 재능이라는 허상에 매달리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 일을 하기 위해서는 재능이 필요하긴 하죠. 나한테 그 재능이 있다 없다를 고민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 중에서 뭘 써서 그 일을 해야 할까 고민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런 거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네 앞에 있는 문제들을 해결해 가면서 노력하자라는 분위기가 최근에 있기는 있습니다. 마이클 암스트롱 에이티앤티 전 씨이오입니다. 미국의 아주 아주 그 아주 큰 통신 그리고 인프라 회사죠. 어느 누구도 완벽하리라고는 기대하지 않는다. 완벽은 임상 인간의 본성이 아니다. 실패와 실수를 바로잡으며 얻은 교훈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실제로 어떤 영역에 있어서 전문가에 오른 사람들은, 전문가에 직접 그것을 실행한 사람들은 내가 이 이렇게 성공적으로 삶을 살아온 결과에 대해서 재능 때문이다, 노력 때문이다의 틀에서 갇혀있질 않습니다. 벗어납니다. 우리는 학자들은요, 학자들은 오랫동안 재능이냐 노력이냐에 대해서 굉장히 다양한 논증을 해왔습니다. 인식론자들도 있고 행동론자들도 있고요. 주로 인식론자들은 재능 쪽을 인식학이죠. 재능 쪽을 많이 이야기했고요. 행동론자들은 노력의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인식론자들은 깨달으면, 소크라테스의 전통이죠. 알면 행동할 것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묵상하고 공부하고 깨닫고 성찰하고 깨닫게 해주고 종도 쳐주고 이렇게 참선과 수련도 하고, 그러면 자기 자신에 대한 깨달음이 결과적으로는 자신의 삶을 이끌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반대로 행동론자들은 어떻습니까? 아니죠. 외쳐라. 할 수 있다고 외쳐라. 나는 할 수 있다. 뭐 이런 거 외쳐라. 직접 나가서 한번 해봐라. 그 행동이 당신 자신의 삶을 변화시킬 것이다. Knowing, doing gap, 지행격차라고 하는 것을 발생시키지 않는 유일한 길은 행동을 통해서 배우는 것이다. 수영을 잘하는 방법은 수영책을 읽는 것이 아니라 수영장에 풍덩 물을 빠지는 것이다. 이게 이제 행동론이죠. 끊임없는 논쟁입니다. 이것이 뭐가 맞다 틀렸다는 그렇게 유명하신 분들, 탁월하신 분들도 결론을 못 내리는데 저와 여러분들이 결론 내릴 필요 있을까요? 경영자가 직원들한테 야, 노력이 중요해 결론 내려서 말하는 거 직원들이 받아들일까요? 아니에요. 노력이 중요하지 않고 재능이 중요하다 이야기도 직원들이 찾아보면 엄청나게 많거든요. 또 반대로 말하는 거 맞을까요? 아닙니다. 그 반대쪽 논리도 엄청나게 많아요. 성선설, 성악설만큼이나 재능과 노력에 대한 양쪽의 주장들은 아직도 같이 있어요. 이 정도쯤 되면 이 논쟁은 의미 없는 거 아닙니까?
약국 앞에 슈퍼, 슈퍼 앞에 약국 아니에요? 의미 없습니다. 저는 이거 순환 논증이라고 봅니다. 어느 한쪽 결론은 없다고 보는 것이고, 성경에 보면 인간은 신묘막측한 존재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인간을 어느 한쪽으로 정리 내릴 수가 없죠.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느 한 분야에서 직접 몸으로 뛰어서 결과를 얻은 사람들이 하는 공통적인 특징이 있어요. 손흥민 선수한테 가가지고 당신의 탁월한 그런 결과물은 노력 때문입니까? 재능 때문입니까? 라고 말하면 뭐라고 말할까요? 김연아 선수한테 가서 말하면요, 일론 머스크한테 가서 말하면요, 뭐라고 말할까요? 탁월한 사람들은 전부 다 이렇게 말합니다. 재능과 노력 프레임 속에서 벗어나서 탁월하게 어떤 일을 직접 해본 사람들은 다 뭐라고 말하냐? 나 그런 거 별로 생각 안 했어요. 나 열심히 했어요. 실행하면서 발견해 왔어요. 그리고 실행하다 보니까 어 맞네? 하면 또 그리 가고, 어 아니네? 그러면 이쪽으로 가고, 재능이냐 노력이냐의 가치를 따지기보다는 철저하게 실행해 왔다. 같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행동으로 옮기는 것의 중요성이죠. 정체성이 혼란스러운 정체성 위기를 겪을 때에는 행동을 통해서 시도해보고 어떤 것이든 쌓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정체성 자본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즉 아이덴티티 캐피탈이라는 단어죠. 삶의 가치, 목적, 비전 등에 대한 신념을 가지고 내가 누군지를 이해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정체성 자본을 가진 굉장히 강력한 어떤 공동체가 있죠. 뭡니까? 유태인이죠. 유태인들은 어디를 가든지 나는 유대인이야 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요, 강력한 정체성 자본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일을 잘하거나 오래 해서 자신의 일부로 만드는 것이죠. 이게 정체성 자본이에요. 나 자신으로 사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나 자신이 되는 방법을 다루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것, 이것도 정체성 자본이 될 수도 있죠. 내가 추구하는 것을 실제로 나의 일부로 만드는 것이죠. 나의 doing이 나의 정체성 중에 하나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당신 누굽니까? 저 뭐뭐뭐 하는 사람입니다. 이게 정체성 자본화 된다는 거예요. 당신 누굽니까? 아, 저는 뭐뭐뭐 하는 사람이에요. 뭐뭐뭐를 추구하는 사람이에요. 뭐뭐뭐를 향해 가는 사람이에요. 가 정체성의 일부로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정체성 자본을 쌓으려면 행동해야 되죠. 정체성 자본을 쌓으면 또 다른 정체성 자본으로 나아갈 수가 있게 되고, 그렇게 해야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경로도 조정할 수 있게 돼요. 따라서 정체성 자본을 쌓기 위해서는 탐색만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옮기고 무엇이든 경험해 보는 것이 중요하죠. 탐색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행동으로 옮겨야 되죠. 탐색은 데드라인을 정해놓고 밀도 있게 정해야 돼요. 물론 탐색을 해야죠. 내 앞에 있는 선택지가 열 개라면 열 개 다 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죠. 그런데 그거 선택하느라고 애쓰지 말고 탐색은 데드라인 정해놓고 내가 언제까지만 탐색하겠다. 그리고 어느 시점 되면 어쨌든 뭔가 선택해서 실행하겠다. 결정해야 됩니다. 데드라인이 오면 탐색한 것을 바탕으로 용감하게 뛰어들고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요게 노력의 가치라는 거예요. 이게 실행의 가치라는 겁니다.
운동장 밖에 있으면 스포츠를 가르칠 수가 없습니다. 스포츠를 배우려면 경기장 안으로 들어와야 합니다. 그런데 경기장 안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축구장 안에 들어가지 않았는데 어떻게 축구를 배울 수 있겠습니까? 골프장, 골프 경기장 안으로 들어가지 않았는데 어떻게 아이언샷을 배울 수가 있겠습니까? 아이스링크로 가지 않았는데 어떻게 스케이트의 트리플 악셀 점프를 배울 수가 있겠습니까? 축구가 맞는지, 골프가 맞는지, 혹은 아이스하키가 맞는지 아직 알 수가 없죠. 그것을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축구장 안으로 들어가서 해보는 방법 외에는 없습니다. 골프가 나에게 맞는지 안 맞는지, 그게 나의 재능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골프채를 잡고 그것을 쳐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지금 풍덩 물에 빠지려고 하지 않고 어떤 운동 경기도 선택하지 않는 사람과 비슷하게 느껴집니다. 당신이 풍덩 빠져서 경험하겠다는 결심이 서면 그때 다시 오십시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아무리 탁월한 코치, 아무리 탁월한 선생이라 하더라도 학생이 나의 수강 과목을 신청하지 않았는데 그 학생을 가르칠 수는 없는 법이죠. 의사가 되려면 몇 년 걸려요? 전임의까지 될 때까지가 십오 년 걸립니다. 십오 년 걸려요. 예과 이 년, 본과 사 년, 수련의, 인턴 일 년, 전공의, 레지던트 사 년, 군의관 삼 년, 군대 갔다 와요. 남자 기준이에요. 전임의 일 년에서 오 년, 토탈 십오 년 걸려요. 의사 국가 면허 시험을 합격한 이후에도 구 년이 걸립니다. 자격증 딴 이후에도 구 년 동안의 수련을 해야 의사로서 전임의, 그러니까 환자를 볼 수 있죠. 물론 일반의도 있습니다만 어떤 전공 과목이 있는 거예요. 성형외과, 정형외과, 뭐 요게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이야기? 제가 무슨 이야기 하고 싶은 겁니까? 사랑하는 청년 혹은 직장인으로서 제 강의를 보고 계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라면 어떤 영역에서 내가 전문성을 얻고 사람들로부터 존경받으며 내가 뭔가 하는 행위를 통해서 고객에게 부가가치를 만들어내는 일, 고부가가치 일일수록 오랜 시간의 노력과 전문성을 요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그냥 한 일, 이 년 했는데 갑자기 돈을 많이 버는 그런 일은 없다. 의사들조차도, 그렇게 대한민국에서 공부 열심히 한 사람들이 가는 의사들조차도, 의사들조차도 그 이후에 십오 년 동안이나, 대학 입학해서 이후에 십오 년 동안이나 이른바 쎄가 빠지게 열심히 공부를 해야 전임, 전임의가 되고 연봉도 많이 받는 상황이 된다는 거예요. 어떤 영역에 있어서 전문가의 수준에 오른다는 것은 십 년이 아니라 십오 년 그 이상이 걸린다는 이야기입니다. 선택 과정의 난이도가 있습니다. 수행 과정의 난이도가 있어요. 의대 입학하고 의학 공부하고 수련 과정을 다 거쳐요. 그렇다 하더라도 생명을 다루는 고도의 전문 지식과 책임감이 필요로 하는 겁니다. 변호사는 어떻습니까? 법학 공부하고 사법시험 보고 로스쿨 졸업하는 과정에서 시험도 보죠. 그 이후에도 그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요, 논리적 사고, 법률 적용의 능력, 고도의 분석력을 필요로 합니다. 자격증 땄다고 그냥 공짜로 돈 버는 거 아니란 이야기죠. 파일럿은 어떻습니까? 비행훈련, 면허 취득, 시뮬레이션 및 시험 다 봐야 됩니다. 그런데 그 일을 수행할 때에도 고도의 집중력과 빠른 의사결정과 실시간 대응 능력이 있는 겁니다. 개발자는 어떻습니까? 논리적 사고, 씨에스 지식학습, 프로그래밍 경험이 필요해요. 그 일을 수행할 때에도 기술 변화에 대응해야 되고 복잡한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개발자들 새로운 언어들 계속 스터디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주변에서 기업 경영자는 어떻습니까? 창업 또는 승진 혹은 경영 지식을 습득해야 그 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일을 한다고 해서 사장이 된다고 해서 그냥 쭉 갑니까? 아닙니다. 시장 변화에 대응을 해야 되고 의사결정에 대한 부담을 스스로 오롯이 감당해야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일에 있어서 연봉도 많이 받고 전문가 소리 꽤나 좀 들어보려면 두 가지의 난이도를 거쳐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첫 번째, 그 직업을 선택하는 난이도가 있다고요. 내가 축구를 선택했으면 축구가 요구하는 나, 내 몸의 요구사항을 내가 충족해야 돼요. 내가 야구를 선택했다. 야구가 요구하는 내 몸의 요구사항을 내 몸이 감당해내야 됩니다. 그래야 그 일을 할 수 있어요. 동시에 그 일을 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닙니다. 수행 과정에서의 난이도도 있어요. 그 일을 지속적으로 할 때 의사가 사고 한번 쳐보세요. 끝장입니다. 끝장입니다. 경영자가 사고 쳐보세요. 혼자 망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직원들 다 직장이 다 날아가요. 그 직원들 가족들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날아가요. 고도의 숙련과 난이도를 가지고 일해요. 진입 장벽이 높을수록 편하게 돈 버는 게 아니라 오히려 진입 장벽이 높아서 그 일을 수행하는데 요구되어지는 숙련도와 난이도가 더 높아진다는 이야기죠. 이거는요, 바뀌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 했는데 뭐 요거 선택해가지고 뭐 해보고 있는데 어려워. 이 길이 아닌가 봐요. 아니란 이야기예요. 아니란 이야기입니다.